아, 이 아타가지고, 씨발.
형 꺼낼 수 있다 이거. 여기거든.
아, 씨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게 뮤턴트야!
나이스.
이게 뮤턴트야 이 새끼야.
살려줘.
넌 뭐야 왜 물에.
어, 야, 옆에 쏜다, 옆에 쏜다.
어디야?
몰라. 저 자기장 쪽에서 쏜 것 같은데, 밖에서.
일단 살릴게.
이거 살려야 될 듯.
선생이 안 돼.
자기장 괜찮나?
이게 업기도 안 되네.
아, 씨발.
아니 물에서 뒤져서 업기도 안 돼, 니.
됐어, 됐어.
일단 집안에 기절 확 좀.
여기 집이야?
일단 혼자였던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일단 더 좋은데?
이게 뮤턴트야.
<laughs>
그냥 바로 헤드 따버렸잖아. 뮤턴트 300.
도핑템 없다, 도핑템.
여기 시체 여기 제동기
쇼핑템 일로와. 여기 시체에 많아.
오케이, 오케이.
있음. 깜짝이야.
발소리. 밖에.
발소리?
밖에 발소리 들렸어.
콩 나야? 우리 더 들어가야 돼. 얘네 팀이 왔을 것 같은데?
응. 밖에 발소리 났어.
연막 청소리는 우리야?
우리 팀인가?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어? 나 아닌데? 적인데?
근처 연막 청소리 났다.
뒤에 있는 애들. 바로 뒤에서 났는데?
그니까.
뒤에서 났는데.
음.
뒤에 연막 뺐네.
일단은
뒤에 들어오나 보다.
뒤에 연막 뺐다.
네.
잠그면서 가자. 보면서.
잡으면서 가긴 해야 돼. 아, 쏜다.
쏜다.
능선 위인데?
방향 능선인데.
능선이.
살짝,
좀 많다, 여기. 여기. 개 많아? 아, 연막 없는데, 씨발. 연막 나이스.
엄마 일단 뭐 필 수 있는 만큼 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잠깐만.
살짝 빠지면서. 아, 뒤에 붙었다. 아, 여기 나무.
아, 잠깐만.
나무 뒤에.
아무디?
아, 이거. 아이고.
살기 힘들겠는데, 이거.
또 이거.
아씨, 어디서 쏘는지를 모르겠네.
아, 저걸 차 탈 생각을 하네. 미친 새끼. 잡았다. 바뀐 잡았다. 지금 다 죽었니?
완차. 매장 밖에서 하나 뛰었어.
오케이.
연막 쪽으로 들어올 듯. 자기장 안에 하나. 살리러 갔다.
밖에 카고팔? 자기장 밖에 카고팔. 우리 in circle이야. 천천히 하면 돼.
어, 수류탄 기절. 하나.
나이스.
자기장 안에. 아니, 연막 안에.
차 소리? 차 붙은 것 같은데.
소리야.
아, 저기 있다.
자기절.
나이스.
새끼절. 아니,
왜? 우리 딴 거 봐줘야 될 듯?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쟤 바위 째인다. 저기. 아이고.
아,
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이고. 아. 하늘에 저거 블루칩 회수할 수 있나? 우리 그거 있지 않나?
아, 있긴 한데 저 가능할까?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네, 겁나 째이는데.
잠깐만, 내가 차 타고 어그로 끌게. 기다려봐.
내 살려도 <laughs>
야, 여기 시체 많아서 살리기만 하면 이득이긴 해.
먹을 수는 있겠다만.
먹었니? 뭐야, 뒤쪽도 왔나 보다.
먹었어?
어.
지금,
아,
뭐야.
아, 붙었다. 까비.
어딨어?
뒤에 있다. 아, 여긴 뒤에 있네. 아, 바위에, 바위에, 바위.
어, 자기장 밖에서 붙었다.
확인, 확인, 확인.
아까 멀리서 쏘던.
아, 죽었다.
뒤, 뒤, 뒤.
엄마겠다.
저기 차가 안 터진다. 아, 가야 되는데, 이제.
사람 너무 많아.
얘들 다 자기장 밖에서 나왔어.
자발적이네.
미친놈들이. 어쩐지 안쪽에 소리가 안 나더라. 다 밖에 있었어, 씨.
아, 씨발. 아니, 밖에 몇 명 있는 거야, <laughs> 씨발. 여기 담벼락에 세울게.
거기 있다는데? 있는 거 맞아?
어, 있어, 있어. 차 있어, 차 있어. 저 위치를 모른다.
아, 집에 있다고? 저 산에 있다는 줄 알았네.
집 안에 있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그냥 폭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안 보여.
아니, 근데 이 사람은 마이크를 쓰면 되지, 씨발. 아까는 안녕하세요 해놓고 마이크는 안 쓰는 거야, 분명.
우리가 한 소리 또 나는데.
이번 쪽에 차 소리?
무슨, 붙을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세운 듯, 세운 듯?
세웠어, 세웠어.
나이스.
쇼핑 쪽에 차 하나 더 있다.
한 대 더. 어, 지붕 위에 하나 올라간 것 같은데?
지붕이?
어, 얘네도 람보르기니야.
수류탄 맞았구나, 이거.
하나 기절. 지붕이 기절.
나이스. 푸시 때려보자.
수류탄 던질 거야?
어.
집 밖에 던질 거야?
아, 여기 밖에 하나, 여기 밖에 하나.
지붕 올라왔어.
아,
아, 뒤에서 쏜다. 씨발.
수류탄 들어갔다.
아니, 밖에서 쏴요.
아, 지붕을 밟았어야 됐는데.
살릴 수 있나? 그, 풀 해야겠다, 이거.
하나 판처 들었어, 판처. 아, 씨발.
아이고.
여기, 여기, 밖에, 밖에, 밖에.
한,
연막 안에? 기절해 있어. 바로 앞에. 연막 바로 앞에.
컷.
나이스, 나이스. 다 죽은데? 그저 능선 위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
블루칩 그 송신기는 없지, 우리.
끝났나요?
끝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 사람 그 싸울 때 브리핑 안 하고 끝.
아, lag 걸려.
기자 한 번 더 걸칠 것 같긴 한데. 어, 한 번 더 줬다.
아,
여기 능선 연막?
여기. 기절? 4번 1층 기절.
여기도 하나 있어. 도핑이 하나 있어. 4번 누웠는데?
뭐야, 4번 죽었다. 어. 내 거 기절kill 시키고 죽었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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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근데 살릴 수가 없다, 저거.
어, 차
밖에 차 붙었어. 차 붙었어. 차 붙었어.
아니,
하나 더 붙었.
차 붙었어.
도핑의 사람, 도핑해.
필, 필. 파핑 필.
던질 게 없어가지고. 이쪽에 차 그냥 계속 온다. 한 팀 더 붙었다.
하나 짤. 내 위치. 나쁘지 않네. 주핑에도 있어?
여기 새로운 팀 하나 더 왔어.
오케이.
여기 계속 온다. 얘 자기장 도와줘.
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여기.
어, 기절했어, 기절했어. 걔 기절. 걔도 기절.
오케이, 나이스.
그럼 우리 뒤에 능선에도 온다. 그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건물 그냥 하나 원팩 껴야겠다.
밖에 있으면 조심해야 돼.
너무 많이 온다, 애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붙었어, 또 붙었어.
아, 씨발, 무한리필 집이야. 능선 확인.
뒤에 능선으로 갔다. 이거 계속 싸워야 돼, 우리.
능선 여기 한 대. 어, 계속 싸워야 돼. 능선 두 명 내려온다. 노란 핑.
야, 그래서 짤 수 있는 건 째볼게.
여기 하나.
어, 아직 이 집에 있는 것 같은데?
아, 또 있냐.
집에도 있다. 어, 계속 왔어, 이거. 거기, 아이고.
어, 이거 계속 있다, 이거.
어, 거기 자리가 안 좋아. 지금 애들 계속 와. 어, 또 한 팀 왔어, 여기.
어, 계속 와.
씨발. 2번 죽은 쪽에 세 명 또 왔다. <clears throat> 아, 그냥 내 쪽으로 오라 할 거야.
어, 확인, 확인.
거기 사람 개 많이 와가지고. 던질 것도 없는데.
아이씨, 내 쪽 가렸다, 이거.
<clears throat> 나만 in circle이야. 나 in circle이야.
아, 그냥 계속 컨테이너에 엎드려 있을 거야. <laughs> 아씨, 괜히 살리는 거 죽여버리겠다고.
<laughs> 바로 앞에도 있다.
나 지금 못 나.
내 앞에도 세 명 있거든? 그리고 파란 핑 건물에도 있어, 지금 사람. 걔네끼리 싸우고 있어.
응. 그래서 일부러 내 쪽 연막 쳐서 가려가지고 안 보이.
씨발, 저기 안 죽어.
내 뒤쪽 붙었다.
저 붙었다고? 봐줄게.
응, 발소리 나.
소리도 나고. 아까 여기도 하나 보였고.
내 앞에도 있어 지금.
이 차 온다. 이쪽 하나.
파란 핑이랑 주유소 쪽이랑 싸우겠다.
저기도 지들끼리 싸우고.
근데 너가 들어올 수가 있냐 이거?
여기 하나.
내 쪽으로?
아, 헤드 깠는데 까비.
아, 씨, 이게 안 죽어? 어째 죽을 것 같긴 한데.
3번 자기장 끌고 있음.
일단인.
내 쪽 와봐.
앞에, 앞에, 바로 앞에. 파핑.
아이고, 인사쳤네.
나이스.
오케이.
가자.
긁었어.
내 능선 이쪽 들어왔을 거고, 집 안에 아직 있고.
담벼락도 아직 싸우는 듯 계속. 3명?
3명.
아, 이 폭 없네.
던질 게 없다 나도. 그 능선 아직 살아있는 거지. 아까 그 길었던 애들.
뭔가 이게 붙었을 것 같은데. 여기 집 뒤쪽 조심. 붙어있을 수도 있어. 아, 근데 못 들어갈 것 같아. 세 명 남았구나.
연막도 없고 나 이거.
들어오면 여기 집 안에 하나랑.
능선에 둘일 수도.
담벼락에 발소리 난다. 차 끌었다.
파소,
내가 총알바지 될 때, 아이고, 뭐야. 갔는데?
뭐야, 뒤졌는데?
2대2.
죽었는데?
2대2. 자기장 쫄고 있고. 엄폐디에서 쏘는 거 조심.
왠지 앞에 바위 쪽에 있을 것 같냐?
그러니까 바위가 개 좋은데 자리가?
폭 하나 있는데 까볼게.
까봐. 나도 라스트 폭 깠어. 어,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바위, 바위. 이쪽에 다 있다. 아, 이쪽 좀 빨리 붙을 걸, 그냥 바위.
아, 에반데.
저기 두 명 다 있어. 아, 씨발.
아, 근데 이거 엄폐가 하나도 없어서
뛰는 거 아마 보일 수도.
수류탄으로 근데 해봐야 될 듯? 너 어차피 쟤네가 네 위치 모르잖아. 오른쪽에 있다.
아까 총 쐈어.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제발. 아, 튀겼어.
까비.
어,
아, 튀었어.
제발 블루 존.
블루존.
제발. 킹루존, 제발.
왼쪽, 왼쪽.
아,
까비.
아,
아깝다. 아, 근데 저기 사수 잘했는데, 씨발. 아,
아쉽다. 너무 아쉽다.
아니, 근데 주유소 무한리필 에바야. <laughs> 씨발, 건물 없어가지고.
저 건물로 한 네 팀 왔어.
아니, 내 팀보다 더 많이 박았어. 한 일곱 팀 박음, 진짜로.
진짜로.
537딜 박.
아, 컨테이너에서 짜져 있을 걸 아니면 그냥 처음에 눕혔던 거 그냥 바로 하겠지 뭔가. 아.
핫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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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핫해. 마주보는 내 눈이 흔들려 그래.